안녕하세요. 테크살롱 이빵입니다. 한국 시간 십사 일 새벽 두 시부터 약 한 시간 정도 이천이십 년 애플의 두 번째 정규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팀쿡을 포함한 다양한 애플 관계자들이 뻥튀기한 한 시간가량의 keynote 영상을 핵심만 요약해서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정규 이벤트에는 아이폰 십이 라인업, 홈팟, 에어태그는 물론 실리콘 맥까지도 다룰 수 있다는 루머가 있었지만 실제 공개된 제품은 홈팟 미니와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 그쳤습니다. 먼저 홈팟 미니는 애플워치 시리즈의 에스 파이브 칩셋이 적용된 삼백육십 도 방향의 오디오 출력을 지원하는 인공지능 스피커인데요. 시리 연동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인터컴 기능을 통해 가족들의 애플 기기의 메시지를 공유할 수 있는 특징이 있어요. 가격은 구십구 달러로 생각보다 저렴한 편이며 십일월 육일 주문, 십일월 십육일 출시 예정입니다. But 일단 한국 출시는 미정이라고 하니 간단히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번 이벤트의 핵심인 아이폰 십이 시리즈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특별한 것은 없었고 파이브지와 강화된 카메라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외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어요. 라인업은 루머대로 오 점 사 인치의 아이폰 십이 미니, 육 점 일 인치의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프로, 육 점 칠 인치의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로 구성되었습니다. 네 모델 모두 파이브지를 지원하지만 밀리미터 웨이브는 미국만 지원되며 한국은 서브 식스 규격만 호환됩니다. 파이브 나노 공정의 에이 포틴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되었고요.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이라 명명된 패널 베젤이 줄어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도 모든 모델에 적용됩니다. 제품 외관은 익히 알려진 대로 측면부 라운드 값이 최소화된 플랫 형상에 가까운 디자인이며 세라믹 쉴드라는 강도가 개선된 커버 글래스가 적용되었어요. 드랍 테스트에서 최대 네 배의 개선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탄소 배출량 저감으로 더 나은 지구를 만들기 위해 패키지에서 어댑터와 이어팟은 더 이상 동봉되지 않고요. 또 자석으로 아이폰에 부착되는 맥세이프 케이스나 카드 지갑, 무선 충전기 등 액세서리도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노멀 라인업과 프로 라인업의 차이점은 듀얼 카메라와 트리플, 라이다 센서의 카메라 시스템 차이가 가장 크고요. 디스플레이와 외관 사양도 차이가 있어요. 노멀 라인이 에스디알 모드에서 육백이십오 니트의 최고 휘도를 지원하는 반면 프로 라인은 팔백 니트로 더 높은 밝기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사용되었습니다. 또 노멀 라인은 측면 알루미늄 캐비넷과 유광 백 글라스 조합이지만 프로 라인은 측면 스테인리스와 무광 백 글라스가 적용되었어요. 그리고 기본 시장 용량도 노멀 라인은 육십사 기가, 프로 라인은 백이십팔 기가로 차이가 있습니다. 램 용량에 의한 등급 나누기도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제품 가격은 아이폰 십이 미니 육백구십구 달러, 아이폰 십이 칠백구십구 달러, 아이폰 십이 프로 구백구십구 달러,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천구십구 달러로 책정되었고요. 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는 시월 십육일 주문에 시월 이십삼일부터 배송되며 오 점 사 인치, 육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아이폰 십이 미니와 십이 프로 맥스는 좀 더 늦은 십일월 육일 주문에 십일월 십삼일부터 배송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한국 출시겠죠. 한국은 공식 홈에서 아이폰 십이와 십이 프로의 사전 주문을 시월 이십삼일부터 진행하는데요. 파이브지의 힘으로 일 점 오 차 출시국으로 격상되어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아이폰 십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 이게 다냐고요? 네, 이게 끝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기대했던 부분인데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 기능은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유에스비 C-Type 적용도 없었고요. 여담이지만 애플의 아이폰은 이제서야 적용되는 파이브지를 포함해서 삼성을 비롯한 경쟁사의 기술 로드맵에 비해 한 발 느리고 부실한 느낌이 강합니다. 항상 말은 충분히 검증된 기술을 자사 제품에 적용한다고 포장하지만 아이티 제조산업에서 일 년 이상 신기술 탑재가 늦는다는 점은 곧 기술력 부재에 대한 반증이 아닐까 싶네요. 물론 애플이기에 가능한 행태지만요. 항상 그래왔지만 프로 라인업보다는 노멀 라인업이 굉장히 흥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아이폰의 단점이었던 무게를 극복하고 작은 사이즈임에도 프로 모델의 성능을 갖춘 아이폰 십이 미니의 인기가 독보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준비한 애플 이벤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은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새로운 애플 신제품 소식 준비해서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금방 와!